자, 1184번 되겠습니다. 자, 요 두 점을 갖다가 지름의 양 끝으로 한답니다. 요 두 점을 지름의 양 끝. 그러면은 x 평균, 자, 둘의 중점 평균이죠. X 평균 2, y 평균 마이너스 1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 한번 해보겠습니다. x제곱 4, y차제곱 4 더한 다음에 루트. 그러면 이게 2 루트 2 이렇게 되겠죠. R이 2 루트 2 이렇게 지금 식 세우고요. 그 다음에 그래도 그림을 한번 그립니다. 그림 매번 그리라고 했는데, 자, 이렇게 돼서 여기가 이제 2, 마이너스 1이고요. 이렇게 반지름 R이 2 루트 2고요. 여기서 이렇게 D, D, 그 다음에 얘는 x 마이너스 y 플러스 k는 0 이렇게 되겠죠. 여기서 여기 사이에 거리가 얘보다는 커야 되겠다죠. x계수 제곱 y계수 제곱 더한 다음에 루트 하면은 1 플러스 1이 되겠고요. 이제 대입해야죠. 대입하면은 2 마이너스 1, 3. 그래서 k 플러스 3, 그 다음에 얘가 2 루트 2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 아이, 습관적으로 붙이네 이거를. 이렇게 이쪽이 커야 되겠죠. 그래서 절대값 k 플러스 3이 절대값 k 플러스 3이 뭐다? 4보다 크다 이렇게 지금 되겠습니다. 그러면 k 플러스 3은 4보다 크거나 또는 k 플러스 3이 마이너스 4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k가 1보다 크다가 되거나 아니면은 k가 마이너스 7보다 작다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자연수 k의 최소값이죠. 그러면은 여기 범위에서 이제 찾아야 되겠죠. 그래서 2 이렇게 되겠습니다.